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듀얼 차력사 레이븐입니다. 네, 좀 전에 백룡에 대해서 짧게였나? 어쨌든 강의를 했는데, 그래서 도달한 결론이 뭐냐? 제가 도달한 결론은 낙인 백룡이었다. 이 레시피는 1월 금제 OCG에 맞춰서 수정을 한 레시피고요. 현재까지 제가 지금 실전에서 쓰고 있는 덱이고 매장 대회에서도 쓰고 있는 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전성까지 고려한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푸른 눈의 백룡은 3장이고요. 아백룡과 하얀 영룡의 관건인데, 이거를 이제 뭐 몇 장을 투입을 하냐가 이제 의견들이 많이 갈리고 있어요. 그런데 저의 결론은 한 장입니다. 아백룡을 애초에 소환을 할 틈이 없어요. 아백룡이 소환된다? 그 경기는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백룡은 그냥 묘지에서 백룡 한 장 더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트 드래곤. 제트 드래곤은 두 장 쓰세요. 뭐 한 장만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텐데 두 장을 써야지 완전 내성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제트 드래곤은 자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지만 다른 제트 드래곤은 보호할 수 있거든. 놀랍죠? 그 다음에 디보브 푸른눈. 이거는 순전히 융합이랑 그리고 제트 드래곤 서치용이에요. 주로 태고의 백석으로 특수 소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독재자 한 장. 독재자가 왜 세 장이 아니냐? 독재자 쓸 일이 낙인백룡에서는 없습니다. 네, 그냥 핸드에 잡히면은 비상수단으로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백석이 두 장인데 세 장을 투입을 안 한 이유는 덱 스페이스 때문에 그래요. 세 장을 쓰고 싶은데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디바인 가이와 대시 가이 왜 들어갔을까? 이거는 엑스트라 덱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함정 카드는 좀 이따 한꺼번에 설명하고요. 증식해지 3장, 하루우라라 3장인데 증식해지는 때에 따라서 2장만 넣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43장 레시피인데 43장이 너무 뚱뚱하다 그러면 증식해지 한 장 정도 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43장은 유지하되 다른 패트랩을 넣고 싶다 그러면 증식해지 빼고 한 장 빼고 뭐 벨러라든가 네, 이런 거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루우라라는 당연히 3장. 이거는 지금 이거를 매수를 줄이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도와 알베르 3장. 이거는 순전히 낙인융합 서치용입니다. 그냥 낙인융합 2장이던 시절에는 알베르를 안 넣고도 써봤었는데 결론은 알베르 3장을 넣는 게 훨씬 낫다. 특히나 지금은 낙인융합이 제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쓰는 게 좋다는 게 결론입니다. 그리고 알버스의 낙윤 2장. 이것도 한 장 넣으면 안 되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 장 넣으면 뭐 제외가 된다든가 아니면은 핸드에 한 장이 잡혀버린다든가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2장을 투입을 하게 됩니다. 용의 영묘 3장 필수고요. 주로 백룡 먼저 덤핑하고 그 다음에 태고의 백석을 덤핑하거나 뭐 다른 걸 덤핑하게 됩니다. 백룡을 먼저 덤핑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사안입니다. 졸겸 2장. 졸겸은 옛날엔 욕조를 썼다가 낙인축으로 좀 선회를 하면서 졸겸으로 바꿨습니다. 졸겸이 좀 비쌀 텐데 네, 재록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 다음 이제 융합 시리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융합, 퓨전 데스티니, 낙인 융합, 궁극 융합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가고요. 퓨전 데스티니 같은 경우는 알버레나투스로 서치를 하게 됩니다. 알버레나투스의 묘지 효과 중에 융합 또는 퓨전 마법 카드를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서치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투입을 했습니다.
네, 궁극융합 같은 경우는 보통 서치로 가져오진 않고 진정한 빛을 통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네, 무덤의 지명자, 말살의 지명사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함정이 조금 다른 덱들에 비해 많은 편이죠. 요즘 덱들에 비해서 뭐 그렇다고 함떡축은 아닙니다만, 네, 진정한 빛 2장, 센서만별 2장, 스킬 드레인 2장, 신의 심판 1장, 낙인단지 1장인데 매수를 이거를 3장씩 늘리고 싶기는 합니다만 이미 뚱뚱하죠 덱이. 그래서 불가피하게 2장 2장씩 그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센서만별 같은 경우는 이 덱이 드래곤 덱인데 왜 센서만별을 넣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필드에 드래곤을 많이 남길 일은 거의 없고요. 보통은 제트 드래곤이나 타이란트, 그리고 가디언 키메라, 빙검룡 미라제이드 이 정도만 남겨넣어도 되고, 그리고 피닉스 가이까지 이렇게 센서 만별이 주는 메리트가 지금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보통 지금은 종족을 통일하는 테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센서 만별을 채용을 하게 됩니다. 스킬 드레인은 또 말할 것도 없고요. 네, 낙인단죄는 왜 채용을 했냐? 낙인단죄는 지금 낙인융합이 어차피 제한이기 때문에 알비온을 이제 빙검용 탄원으로 썼을 때 가지고 올 게 마땅치가 않았는데, 낙인단죄를 이제 신의 심판처럼 대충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낙인단죄를 한번 쓰고 그리고 타이란트로 또 재활용도 가능하고 그래서 채용을 하게 됐습니다. 엑스트라 덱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궁극의 푸른 눈의 아룡 2장인데 한 장만 넣으셔도 되고, 대체를 할 카드는 저는 지금 1링크짜리가 알미라지랑 링크리버만 들어가 있는데 아니면 넣는 거 추천하고요. 네, 타이란트도 2장이고, 그러니까 2장을 넣은 카드들은 보통 2장을 다 쓰는 게 아니라 졸겸 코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디언 키메라는 융합으로 보통 소환을 하는데 가끔씩 변주를 줘서 대개 융합 대신에 대융합을 투입하기도 합니다. 대융합을 사용할 경우에는 관통 데미지까지 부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변수 창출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알비온은 보통 이제 전개 파츠 플러스 이제 빙검용 탄환 두 가지 용도로 씁니다. 먼저 낙인융합 발동했을 때 보통은 이제 루벨리온을 먼저 소환하는 걸 생각하실 텐데 알비온을 먼저 소환합니다. 태고의 백석이나 백룡 중에 묘지에 있지 않은 거를 소재로 해서 덤핑을 해서 융합을 하게 되는 그런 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거는 마스터 듀얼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뭐 빙검용은 말할 것도 없고, 알버레나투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퓨전 데스티니 서치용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닉스 가이까지 투입이 되게 되고요. 링크리버와 알미라지는 핸드에 그냥 백석만 잡혔을 경우에 최소한의 전개 루트로 사용하기 위해서 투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드 덱입니다. 사이드 덱엔 니비루 1장, 롱기누스 2장, 헤깃 1장, 삼전해제 1장, 명결파 2장, 무한포영 3장, 기랑승부 3장, 차원장벽 2장, 레드리프트 1장 넣었는데 이거는 매장 따라서 적재적소에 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경권에 따라서 뭐 이건 달라지겠죠. 사이드 덱은 여러분이 직접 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레이븐이었고요. 다음에 봅시다. 안녕!